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은 이유는 딱 하나예요. 지금이 싫기 때문에. 그런데 아무나 부자가 될 수 없고 아무나 성공할 수가 없어요. 생각은 부자가 되기를 바라지만은 마음은 원치 않는 거예요. 부자가 되는 그 힘든 과정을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결국 다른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부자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하영 작가입니다. 저는 마음 공부를 통해서 행복한 부자가 되는 법에 관한 책을 쓰고 있는 작가입니다. 올해에도 인생의 연금술이라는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알게 된 어떤 경험과 깨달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친구들을 많이 만나는데 주변에 어떤 나름 어떤 성공하고 부자인 친구들을 많이 만나요. 그런 친구들을 보면 예를 들어서 야, 내 이번에 이런 사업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라고 말하면 어, 나 그 관련된 내 친구 있는데 소개해 줄까? 아, 나 전에 너랑 비슷한 사업을 한 적이 있는데 이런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돼. 아니면 아, 내가 해봤는데 별로 좋지 않은 사업 같아. 이렇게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해줘요. 결국 다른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그들에게 이익이 되게 하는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부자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남을 이롭게 하고 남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은 뭐죠? 나는 이미 그것을 가지고 있다는 반증이에요. 이미 가지고 있다는 게 뭐죠? 내 마음의 풍요라는 거죠. 내 마음의 풍요가 현실의 풍족을 만드는데 그 모습이 나누고 베푸는 모습이에요. 그게 부자의 권리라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되게 가난했거든요. 되게 가난했는데 엄마가 항상 그랬어. 성당에 가면 부자들이 많았거든요. 제가 다녔던 성당은. 그때 엄마가 제가 일주일에 용돈이 칠백 원밖에 없었는데 그 중에 오백 원을 항상 헌금을 해라 그랬어요. 왜냐? 기부하고 헌금하는 게 부자의 의무이자 권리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렇게 남들에게 나누고 베푸면 베풀수록 우리는 부자가 된다 그랬어요. 그게 지금 생각해 보면 나누고 베푼다는 것은 이미 내가 그걸 가지고 있다라는 마음의 인식이거든요. 그 마음의 풍요가 지금의 현실의 풍족을 만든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난한 사람들이 이렇잖아요. 가지게 해주세요. 뭔가 얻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 그런 기복을 한단 말이에요. 기복이 뭐냐면 복을 기원하는 게 기복이에요. 그 기복을 어떤 조물주나 하느님이나 부처님이나 어떤 신에게 그런 것들을 기복한다는 것은 나에게는 그게 없다라는 것을 스스로 확인하는 거예요. 그 마음의 인식, 그 마음의 결핍, 그 결핍을 계속 인식하면 그 마음의 결핍이 현실의 궁핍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런 기복은 옳은 기도가 아니에요. 옳은 기도는 나의 일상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고 누구나 성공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무나 부자가 될 수 없고 아무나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자는 부를 획득하고 대중은 부자가 되지 못해요.
어떤 역사와 시대를 막론하고 대중이 부자가 되는 사회는 없어요. 왜냐? 그들은 부 대신 가난을 선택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어, 나도 부자가 되고 싶은데 저는 가난을 선택하지 않았어요 라고 말을 하지만, 생각은 선택하지 않았지만 마음은 그것이 좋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생각은 부자가 되기를 바라지만은 마음은 원치 않는 거예요. 왜냐? 부자가 되는 과정, 그 힘든 과정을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과정과 결과는 연결되어 있어요. 그런데 부자가 되는 힘든 과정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 과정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과정을 허용하지 않으면 결과도 허용할 수가 없어요. 쉽게 말해서 과정이 생략된 결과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힘든 과정을 허용하기 싫기 때문에 결과를 허용하지 않는 그런 룰을 범하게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지금의 과정을 즐겁게 허용하고 지금의 일상에 감사하는 그 시간이 미래를 허용하고 미래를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힘든 과정, 가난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미래의 부의 또 다른 얼굴이라는 것이고, 지금의 힘든 과정이 있어야지만이 내가 원하는 미래의 모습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은 이유는 딱 하나예요. 지금이 싫기 때문에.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 현실에 감사하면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부자라는 것은 뭐죠? 지금이 싫고, 지금의 현실의 모습이 너무 싫고, 지금의 가난이 싫기 때문에 미래의 그 모습으로 가고 싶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뭐죠? 지금의 과정, 지금의 현실, 부자가 되는 그 모든 지금 이 순간을 거부하고 허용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 거부가 있으면 미래도 거부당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말은 내가 지금도 원하지 않는다. 내가 미래를 원하지 않았다. 그 말은 뭐다? 지금의 과정도 내 마음이 원하지 않았다. 똑같은 말이에요. 미래를 원하지 않았다. 결국 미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말은 과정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말이고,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말은 지금의 과정을 내가 감사하게 허용하지 않았다라는 말이에요. 저는 남들이 보기에는 되게 가난했지만 저는 되게 검소했어요. 자기에 의한 가난을 검소라 그러고, 그 검소를 타인에게 강요하는 것을 인색이라 그래요. 그런데 저는 남들이 보기에는 가난했지만은 저는 검소했고, 검소한 와중에서도 인색하지 않았고, 나눔과 베품을 실천하면서 내 마음의 풍요를 쌓기 시작했어요. 그 마음의 풍요를 쌓는 과정이 세상에게 기부와 헌금을 통해서 세상의 잔고를 쌓는 거였어요. 통장 잔고는 줄어드는데 세상의 잔고가 늘어나게 되면, 통장 잔고는 금리로 늘어나지만 세상의 잔고는 복리로 늘어나거든요. 그 세상의 복리가 지금의 부와 성공을 만들어주는 핵심적인 원동력이었어요.
첫 번째, 타인을 행복하게 해주는 경험이에요. 그게 나눔과 베품이라는 거예요. 나눔과 베품 속에서 내 마음의 풍요를 인식하는 것. 그래서 저는 요즘도 그 마음의 풍요를 쌓기 위해서 하는 게 나배감이라는 게 있어요. 저의 어떤 생각과 지식과 어떤 경험과 지혜를 나누고 나누고 그다음에 어떤 기부와 봉사를 통해서 베풀고, 그리고 하루에 백 번 정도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하는 거. 생각을 나누고 행위를 베풀고 감사의 말을 하는 거. 그 나배감을 계속하게 되면 내 마음의 풍요가 쌓이는 거예요. 저는 사실 결심을 통해서 의사가 된 게 아니에요. 사실 저는 수학과 물리를 좋아해가지고 물리학자라든지 그런 공학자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첫 대학을 들어갔을 때는 포항공대 기계과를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그 기계과를 통해서 제가 좋아하는 수학과 물리를 통해서 공학자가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우연치 않게 제가 연극 활동을 했거든요. 연극반에 들어갔는데 그때 제가 맡았던 첫 역할이 이런 의사와 관련된 일을 제가 역할을 맡았거든요. 그 역할을 통해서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연극을 하다 보니까 막상 연극이 끝나더라도 나에게는 의사의 생각과 의사의 말과 의사의 행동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다가 여름방학이 되었을 때, 아, 나 의사가 돼야지가 아니라 내가 의사가 되면 어떤 모습일까라는 걸 상상하기 시작했고, 그 상상을 매일 하다 보니까 상상이 일상이 되었고, 상상이 일상이 된다는 것은 일상이 된 상상은 나의 앎이 되는 거거든요. 앎이 된 상상을 통해서 당연하게 이렇게 될 것 같다라는 나도 모르는 그 무의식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고, 그 무의식의 변화를 통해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한마디로 어차피 잘 될 거라는 앎이에요. 어차피 잘 될 거라는 앎. 그게 있으면 우리는 못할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어차피 잘 될 거라는 앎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미래에 대한 앎이에요. 그 미래에 대한 앎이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의 현재와 앞으로의 미래가 연결되어 있음을 아는 그 시간 관계에 대한 앎이거든요. 그 시간에 대한 앎이 있으면 우리는 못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 내가 원하는 미래와 지금의 힘든 현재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미래, 쉽게 말해서 사십구 세의 어떤 성공한 지금의 삶을 위해서는 스무 살의 힘든 재수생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현재와 미래는, 과정과 결과는 서로서로 인연관계에 있음을 알게 되면 지금의 힘든 현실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돼요. 그 힘이 바로 시간의 인연관계에 대한 앎이라는 것이고, 그거를 다른 말로 어차피 잘 될 거라는 앎이라는 거예요. 그 앎이 우리 마음에 각인되어 있으면 절대 어떤 힘든 시련과 역경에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거를 이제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경험으로 체득을 하다 보면 자연스러운 앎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믿음도 아니고 이해도 아니고 단순한 경험도 아닌 스스로의 자각. 자각이 뭐냐면 스스로 깨어난다는 말이거든요. 타각, 타인에 의해서 깨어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깨어남에 의해서 어, 내가 이렇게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음이라 하는데, 그 깨달음이 쌓이게 되면 우리에겐 하나의 앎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 앎이 어차피 잘 될 거라는 앎이 된다면 여러분은 이미 성공한 삶을 살고 있는 힘든 과정 속에 있는 거예요. 굉장히 오래 되었는데요. 제가 어릴 때 수학을 되게 좋아했어요. 수학을 되게 좋아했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허수라는 게 나와요. 허수가 뭐냐면 i죠. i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이 세상에는, 이 자연에는 존재하는 숫자인 거예요. 인식은 되는데 존재하지 않는 그 숫자. 세상은 인식되어야지만이 존재하는데 유일하게 i라는 그 숫자, 숫자라고 말하기 못한 그 존재는 인식은 되지만은 존재하지 않는 굉장히 오묘한 존재였어요. 근데 이 지구상에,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그 i가 없다면 수학은 풀리지 않는 거예요. 그때부터 알기 시작했어요. 나의 존재가 이런 존재가 아닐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보여진 세상에 드러난 내가 아니라 대문자 I인 이하영이 아니라 또 다른 존재인 허수로서의 나, 보여지지 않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지만, 아니 인식되지 않지만 존재하지 않는 그 무언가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아마 그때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호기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마음 공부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공부를 하기 시작한 것은 제가 옛날에 재수를 하기 시작하면서 그때 읽었던 책이 한 권 있는데, 그때 책이 나폴레온 힐의 놓칠 수 없는 나의 꿈, 나의 인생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보면서 어떤 우리의 무의식, 우리의 잠재의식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그때가 아마 스무 살 때 아마 제가 고시원에서 재수할 때였는데 아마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했으니까 지금까지 한 삼십 년 정도 그런 마음 공부, 어떤 무의식, 그리고 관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산에 가면 산이 좋고 바다에 가면 바다가 좋잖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게 산이 좋고 바다가 좋아서 좋은 게 아니에요. 사실 내 마음이 좋을 때 산에 가면 산이 좋고, 내 마음이 좋을 때 바다에 가면 바다가 좋은 거지, 내 마음이 괴롭거나 두려움에 쌓여 있으면 산에 가도 두렵고 바다에 가도 괴로운 거예요.
산은 단지 거기에 있을 뿐이고 바다는 출렁일 뿐인데, 우리가 거기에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좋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리의 마음의 좋음이 좋은 관점을 만들어서 세상을 그렇게 해석하게 되고, 그렇게 해석된 세상이 좋은 바다, 좋은 산이 되는 것이지, 산과 바다는 좋음도 나쁨도 없는 거예요. 또 다르게 해석하다 보면 그 좋고 나쁨에 우리의 풍요와 감사를 대입시키게 되면, 내 마음이 풍요로우면 풍요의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해석하게 되고, 그 풍요의 관점으로 해석된 세상이 바로 부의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죠? 거꾸로 되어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뭔가 결핍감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결핍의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해석하니까 나는 가난한 세상을 살고 있다라는 그런 세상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가난한 삶이라는 것은 없어요. 삶에 대한 해석이 가난할 뿐이에요. 그 삶에 대한 해석을 만드는 게 우리의 마음이고, 그 마음이 결핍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의 삶의 모토, 삶의 철학은 하나예요. 나의 마음을 풍요와 감사로 채우는 것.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어떤 현실이, 현실이라는 게 어떤 사건과 상황, 어떤 경우나 처지가 있겠죠. 어, 그런 현실 때문에 우리가 어떤 감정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 반대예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마음의 좋음이 세상의 좋음을 만들거든요. 내 마음의 좋음이 좋은 산을 만들듯이, 그 말은 뭐다? 나의 감정이, 나의 마음이 세상을 만들기 때문에, 세상에 감사할 일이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감사로 물들어 있으면, 내가 늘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습관적으로 하게 되면 그러한 감사한 현실이 펼쳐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냐? 세상은 그냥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해석된 거기 때문이에요. 세상은 원래 그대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거기에 우리가 어떤 판단과 해석, 쉽게 말해서 마음의 인식이라 불리는 그 분별에 의해서 드러난 거기 때문에 그 마음의 인식을 긍정적으로 만들게 되면 긍정적 현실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지금의 현실이 괴롭기 때문에 내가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착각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는 이미 괴롭고 두려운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괴롭고 두려운 현실을 자기 스스로 펼쳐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하루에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백 번 하게 되면 적어도 열 번 이상의 감사할 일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나의 내면을 자존감으로 채우는 거예요. 자존감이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 자기 존재에 대한 감각이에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가는 것. 두 번째, 자기 존재에 대한 감사. 그리고 자기 존중의 감정. 이 세 가지인데 제일 중요한 건 두 번째예요. 자기 존재에 대한 감사예요.
내가 사람들과 이렇게 감사를 주고받는 존재임을 알 때 나의 내면을 감사로 채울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결핍으로 채우다 보니까 그 결핍된 부분을 타인의 시선, 그걸 뭐라 그러죠? 눈치라 그러고, 타인의 의견, 그걸 뭐라 그러죠? 상식이라 그래요. 나의 내면을 타인의 눈치와 상식으로 채우다 보니까 난 흔들리는 거예요. 늘 타인의 눈치를 봐야 되고 상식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 그러지 말고 타인의 눈치가 아니라 자신의 높은 시선을 가지고 살아가고, 타인의 의견, 상식이 아니라 나의 의견인 상상을 통해서 살아간다면 나의 길을 주도적으로 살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돼요. 인생의 키를 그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눈치와 상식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나의 시선과 나의 상상으로 살아가는 길, 그게 나의 길을 가는 인생의 주인이 되는 방법이에요. 이건 조금 긴 이야기가 될 수가 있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우리는 이런 착각에 빠졌어요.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로 흘러간다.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일 분 전에 인터뷰한 하영이가 지금의 나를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과거, 현재, 미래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가 않아요. 사실 지금 이 순간도, 지금 이 순간이라는 것은 하나의 장면이 지금 이 순간에 불리는 찰나라는 시점이에요. 이 시점이 현재라는 것이고 그 시점이 지금 여기라는 것인데, 지금 여기라는 것도 제가 말한 순간 이미 과거로 넘어가 버렸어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이라는 것도 콕 집는 순간 이미 과거가 되어 버린 거예요. 결국 현재가 과거를 만들고 있어요. 현재가 과거가 된다는 것은 과거는 기억이거든요. 지금 이 순간을 우리는 과거, 기억이라는 형태로 바꾸어서 내 머릿속에 넣는 지금이 있을 뿐이에요. 다시 말해서 과거라는 것은 없어요. 늘 지금 여기가 여기에 존재하는데 그 과거를 만드는 것은 현재의 기억이라는 거예요. 현재의 기억이 계속해서 과거를 만드는 거고, 그렇다 그러면 지금은 무엇이 만들까? 지금은 미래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미래가 현재를 만들고 현재가 과거로 넘어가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로 흘러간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미래, 현재, 과거로 펼쳐지는 거예요. 현재라는 것은 미래의 잔상이라는 거거든요. 그 미래의 잔상이 과거인 기억으로 넘어가는 게 시간은 흘러가는 게 아니라 펼쳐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흘러갈 때는 과거가 원인이고 현재가 과정이고 미래가 결과지만, 시간이 펼쳐지는 것을 알게 되면 미래가 원인이고 현재가 과정이며 과거가 결과라는 거예요. 결국 미래가 원인이라는 것은 그 미래의 원인으로 해서 지금이라는 현재가 결과로서 펼쳐지는 거예요. 그게 끌어당김의 법칙이라 불리는 론다번이 말하는 시크릿이라는 거예요.
미래를 인식하면, 미래를 간절히 원하면 현재가 펼쳐진다 라는 게 끌어당김의 법칙이에요. 그게 일 차원적인 시각에서의 시간 개념이고, 이 시간을 이 차원적인 개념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일 차원이라는 것은 직선 개념이거든요. 직선 개념에서는 일 차원의 세상에 살게 되면 점의 세상에 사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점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거지만 이 차원이 면의 세상에 살게 되면 우리 눈에는 선이라는 게 보여지게 돼요. 그 선을 보게 되면, 쉽게 말해서 이 차원의 세상에 살게 되면 시간이라는 과거, 현재, 미래의 선을 볼 수 있게 돼요. 그 선을 보게 되면 그 선은 연결되어 있음을 알게 돼요. 그때 알게 돼요. 아, 과거, 현재, 미래는 서로가 원인이 되고 결과가 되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구나. 그 필요로 하는 인연관계에 있음을 알게 돼요. 그때 비로소 알게 된 앎이 뭐냐면, 시간은 흘러가는 것도 아니고 펼쳐지는 것도 아니고 서로가 서로에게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러면 과거라는 것은 반드시 내가 원하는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 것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게 시간의 인연관계에 대한 앎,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원리라는 거예요.